어머니께서 내일 몇 시에 끝나냐고.
아, 어머니? 내가 어저께 전화하는 거 들어보니까 어머님 성격 너무 좋으시더라.
응.
응.
엄마 그냥 편하게 아줌마 뭐해 막 이렇게.
음, 음. 너무, 너무 좋아 보였어.
궁금해.
응.
하지만 영철은 받아주지 않죠.
동감해요, 순자님도? 동감해요, 순자님도?
와. 아.
잠깐만 산책 갔다 와도 돼?
어, 어, 갔다 와, 갔다.
그래도 현숙 씨가 이제 또 영철 씨도 뭐 품었었잖아요, 또.
그쵸.
나도 산책하자고 하려고 했었었는데.
아, 진짜?
응. 되게 마음은 정하고 있어?
약간?
응?
약간? 근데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좀, 어, 그 쉽게 뭐가 결정되지 않는 그게 있는 것 같아.
응. 근데 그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이게 짧으면 짧고 길면 길었는데 그 과거에서 그 여태까지 봤었을 때 형수님의 행동 자체가 다 어떻게 보면은 다 접근을 하고 어떻게 접근이 아니라 친해지려고 하고 했잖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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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좁히려고 하는데 그냥 바- 내가 보기에는 말씀한 것처럼 말한 것처럼 본인이 본인의 생각을 아직 정하지 못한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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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.
아,
아,
정확하다.
예.
영철 오빠가 참 괜찮아.
와.
그래도 사 일차? 어제, 어제부터는 내가 관심이 있는 이성이랑만 대화를 하려고 했는데
근데 그게 늦은 거야.
맞아.
이제 이제 처음에 그런 그 삼 일차의 그런 것들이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이미 굳어진 어떤 게 있었던 것 같아.
타이밍.
음.
음.
사실은 이게 여기서 얘기를 하나 말해야 할 거, 아, 되게 좀 망설였는데 나도 원래 그 되게 마지막까지 데이트를 한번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었거든.
나도.
근데 나도 어제 되게 오늘 자전거도 타고 하면서 좀 마음을 결정한 거는 어, 그 데이트를 굳이 마지막에 하지 않아도 되겠다.
음.
굳이 마지막에 하지 않아도 되겠다.
어.
음.
나는 좀 생각을 했어. 왜냐면은 어, 그 나랑 했던 얘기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한테 했던 얘기도 있- 있어서 그게 뭐 정말 어떤 게 진실성을 떠나서 뭐가 맞는지를 좀 모르는 상태고, 그리고 나도 그냥 이제는 어, 내가 생각했던 대로 그냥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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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현숙 씨는 지금 어제 밤부터 지금 계속 결과만 듣는 거예요.
나의 생각.
그러니까.
와.
진짜 궁금해, 그래도.
귀여워. 앞에선 틱, 틱, 툭, 툭 대지만.
순자. 네.
근데 뭐해, 쟤?
쟤는? 모르겠어.
뭐? <laughs> 여기서 뭐해?
현숙님이 나한테 영철님이랑 대화하고 와도 되냐고 묻더라고.
음, 음.
하고 오라고 했는데 지금 삼십 분 된 것 같아.
삼십 분이나 할 말 있나?
모르겠어. 제스처가 큰데?
무슨 제스처?
영철님? 약간 막 이러면서.
계속적으로 분석하는 거야?
현숙님은 영철님을 알아가보고 싶은 건가?
몰라. 띠동갑 아니야?
어, 끝났다.
이제 순자한테 오겠죠. 어, 왔네, 왔네.
아, 뭐 도와줄 거 없어요?
어, 없어. 괜찮아. 커피 먹어. 커피, 커피만 타줘요, 그러면.
아, 뜨거운 거 싫어서. 내려줘요?
어, 나, 나는 내리는 거 좋아해요. 다 이 정도 하는, 여성분 다 이 정도 하는 거 아닌가? 어?
예?
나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잘못 알고 계신데 괜찮겠어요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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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다시 또 이게 휙휙 저어주시고.
액젓?
어, 아직, 아, 액젓 천천히. 아직, 아직 아니야.
아직 뭐야? 밥 좀 이따 퍼요, 어째?
응?
밥 좀 이따 퍼요, 어째?
좀 이따 펴.
그래요. 고추 필요 없어요?
고춧가루가 필요해, 고춧가루.
고춧가루?
예.
어딨지?
뒤에 있어, 뒤에, 저기.
어디? 여기 있네.
순자가 계속해서 이제 영철 씨한테 표현을 하는
어디 있는데요?
집에서 요리를 잘 안 해보시는 것 같아요.
건데.
여기, 여기 있는데.
저 잘해요.
응?
어?
응?
잘한다니까?
실력 관리 왜 안 해요, 한번 해주지.
아, 저 장기자랑이 아니니까.
예? 아, 잠깐, 아, 아, 네 꿈을 펼쳐라 한번 해주는 거구나.
<laughs>
아. 이제 밥 좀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, 밥.
알았어요. 밥 네 개?
응?
밥 네 개?
후추?
어?
응, 소금 후추 여기.
아니, 밥 네 개 퍼요?
이거, 아, 이거, 이거 맛소금으로 날 것 같아. 이거 허브 맛솔트여서.
아이고, 이거 봐.
밥 네 개 퍼요?
저 대꾸 해줘야 돼요.
네.
어, 치근덕 됐는데 요리할 때. 네. 아, 그럴 때 별 시그널을 못 받았어가지고. 아, 그리고 어제 슈퍼데이트 때도 열심히 안 해가지고 어, 왜 열심히 안 하지? 약간 궁금했어요.
어, 더 확인받고 싶구나.
네, 네. 열심히 안 하시던데.
왜 이렇게 빨라? 뭐야? 뭐야, 뭐야?
그러네.
뭐야?
그러네, 그러네.
넘어져라, 넘어져라. 내가 하게.
음.
나랑 데이트 안 하고 싶나? 그런 생각.
아, 아, 이거까지는 생각을 못했다. 아, 복잡하네.
갑시다. 심심해하지 마시고.
응.
심심해하지 마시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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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려면 좀 제, 됐어요.
어, 왜, 왜? 아, 네, 아, 네, 네, 네. 네.
제가 했어요.
<laughs> 아, 이거 제가 뭐 이렇게 해드렸어.
아,
<clears throat> 정했어요, 그래서? 전화 자꾸 와, 이렇게. 정했어요?
어, 몰라요.
나 정했는데.
뭐라고? 아니, 뭐라, 어떻게?
딱 정했는데, 순자님이라고.
<laughs> 나 그건 맞지.
<laughs> 아, 어, 나 저 맹랑함이 너무 좋아.
몰랐으면서. 그러니까, 네, 너무 귀엽잖아.
아, 나 저, 어, 나 둘이 결혼, 아, 뭔가 보인다 또 나. 어떡하지?
아, 그거 맞아? 내가 맞, 맞다고요? 내가 정했다고, 내가.
어.
근데 전혀 놀라지 않네?
놀라야 되나?
어, 놀라야지.
어제 말해줬잖아요.
아.
맞습니다.
아, 저 너무 퉁명스럽나요?
근데 좀 말투 충망스러워요.
아, <laughs> 죄송해요.
음, 좀 약간 부드럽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.
누가?
애가.
왜?
마음에 있으니까.
오히려.
음. 저한테요?
응.
왜요?
아, 부끄러우니까. 아, 부끄러우니까.
뭐가 부끄러워요? 근데 하나도 안 부끄러워 보이는데?
어, 그게 포커페이스.
포커페이스?
응, 응.
그렇구나. 좀 따뜻하게 해줘도 될 것 같은데.
아, 알겠어.
좀 따뜻하게 해주면 안 돼요?
<laughs> 아, 알았어.
에?
어, 일부러 김치찌개 할 때 치건덕 됐는데.
언제?
아까 그 김치찌개 얘기하네.
별로 그렇게 아 해, 해줬나? 내가 너무 김치찌개 집중했나?
아, 그런가 보다.
아 근데 나는 딱 이게 뭔가 목표가 정해지면 딱 오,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.
아, 그런 것 같아.
아 근데 이건 얘기해 주신 게 뭐냐면 좀 나도 조금 이거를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이게 단체 생활할 때 그 개인의 감정 그거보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좀 많이 봐.
아. 아, 아니. 아니, 같이 갈 수도 있는 거를.
아 참고하겠습니다.
응.
놓쳤어, 놓쳤어.
응, 응.
그 부분은 그러네. 그래서 좀 섭섭했어요?
응. 어, 그래서, 어, 뭐야.
뭐 얘 뭐, 얘 뭐야?
뭐야. 이랬죠.
아 그랬어요?
응.
음, 그런 건 아니니까 앞으로 한번 저도 바꿔보겠습니다. 말투 좀 바꿔주세요.
응, 네.
서로 바꾸자.
그러니까 아, 저런 말이 너무 좋다.
바라는 모습이 있나요?
아, 지금 좋아요.
좀 좋아. 이대로 이대로 이 스탠스?
응.
약간 무심한 듯 옆에서 지켜보는? 어?
근데 더 다가와도 되는. 근데 더 다가와도 되는.
아 알겠어요. 어, 영수, 순자님도 그래도 돼요.
어, 저거 영숙이래?
<laughs> 지금 말이 나온 거예요. 순자님도 그래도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응?
알았어.
하여튼 전 집중할게요. 집중 좀 해주세요. 저한테 집중 좀 해주세요.
아, 나 하고 있어.
확실히 순자는 좀 꼬마 아가씨가
진짜요?
어,
맞고 저 꼬마 아가씨를 또 든든하게 지켜주는 저 보디가드 같은 영철이 있으니까
집중 안 하는 것 같은데.
키다리 아저씨 딱 있고.
아, 좋아.
솔직히 대화 산책 가자고 안 불렀으면은 마음이 없으니까 안 불렀겠지 하고 어, 저도 더 이상 안 해봐야지 했을 것 같아요.
또 삐졌지.
근데 뭐 산책 가자고 했으니까 그 자체가 저에 대한 마음이지 않을까.
매일 새로운 ENA.